내 앞을 아무리 가려도 나는 세계 통일하러 가는 항해를 멈추지 않는다.
지금 하는 이 얘기가 이 게임 속 세계를 <laughs> 설명하는 것과 같은데
네. 네.
그래, 너는 지금 이게 게임 같잖아. 블루너는 지금 이게 영화 같아. 말 같지도 않아, 솔직히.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. 그리고 이 영화의 결론은 반전 영화라는 게 더 놀라는 거야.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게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언론에도 별로 안 나오고 지지율도 없을 그때 당시에 저는 허경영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자신 있게 말씀드렸잖아요. 이건 왜 그럴 수가 있었냐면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능한데 그게 진짜로 그대로 맞아 들어갔잖아요. 그럼 뭡니까? 사람은 아니라는 게 맞는 거예요. 제가 만약에 손학규 지금 나오고 있죠. 손학규나 아니면 김동연을 보고 아, 이 사람은 나중에 나올 겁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까? 못합니다. 이 사람들은 사람이니까. 내가 생각하는 사람의 범주를 넘어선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못해요. 근데 허경영은 내가 자신 있게 나온다고 얘기하잖아요. 왜? 사람의 범주를 넘었으니까. 이 사람은 어떠한 능력이 있는 거니까. 계속 보실게요.
허경영 대선 후보에 대한 음해 공작을 중단하고 선거법 위반이라는 게 지금 국가혁명당의 공식 입장입니다. 그런데 이 입장에 구체적인 설명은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저희 프레스룸에서 직접 연락을 취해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.
네.
일단 축복이랑 백국명예 이런 게 사실은 맞다고 합니다.
네.
그런데 다른 사람의 행운을 비는 것이 뭐가 문제냐라면서 이게 좋으면 허 후보를 지지하는 거고 이게 아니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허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.
음.
예, 워렌 버핏, 짐 로저스, 세계 3대 투자자 중에 두 사람이죠. 이 사람들과 한번 식사하는데 비용이 얼마예요, 여러분들? 이 사람들의 좋은 얘기 듣는데 몇 억이에요. 억 단위입니다, 억 단위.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 돈 받으니까 이 사람들도 사이비 교주, 예? 이 사람들이 식사 시간에 무슨 얘기했는지 너네들이 알아? 자기가 투자의 귀재, 투자의 신이라고 하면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, 여러분. 그러면은 이 사람들도 사이비 교주겠네? 근데 억 단위 30분 정도 식사하는데도 억을 받는데 2시간 강연에서 100만 원 받는다 칠게요. 뭐가 잘못인데? 우리 학원 강사가 있어요. 학원 강사가 아이들한테 강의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 돈을 받으면은 학원 강사도 그러면 하면 안 되겠네? 그리고 학원 강사 중에 스타 강사는 여러분들 연봉이 억대예요.
왜 이 사람들도 왜 억대 받냐고 뭐라고 하지?
세금을 제대로 내고 있는 공식적인 정치 활동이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.
허경영, 넷플릭스가 세금 24억을 낼 때에 난 43억을 냈어요. 애국자인 나를 그것이 알고 싶다가 모함을 했다. 맞죠? 만약에 허경영이 저렇게 해서 그 돈을 탈세를 했으면 그때 와서 얘기를 해야지. 정상적으로 수입에 대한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42억이에요. 42억. 예. 19년부터 20년까지 총 납부 금액이 74억 8,600만 원입니다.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할 건데 너희들이. 아, 니들이 해보라고. 여기 지금 뉴스에 한 패널 한 3, 4명, 5명까지 되는 것 같은데 너네들 평생 벌어도 못 벌어들일 돈을 혼자의 능력으로 내고 있잖아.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, 나라 삶이. 아무것도 없어요. 가진 거는 지식밖에 없어요. 그 지식으로 강의를 해서 여러분들 74억 원을 낸다? 세금을? 왜 이런 거는 방송을 안 해주니? 그것이 알고 싶다야. 그리고 이 거짓 언론들아. 정치인들에서 세금이 1위예요, 여러분. 어떻게 이런 사람들 이렇게 음해를 할 수가 있어요. 이 74억으로 뭘 합니까? 여러분들 다 복지 혜택 누리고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사람한테 600조의 예산을, 나라 예산을 줘봐요. 어떻게 불려올까, 이 돈을. 상상이나 됩니까, 그게? 사람이라면은, 상식 있는 사람이면 이게 계산이 들어가야 돼요. 어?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세금을 74억을 내? 그러면 나라 예산 600조를 이 사람한테 맡기면은 이 돈이 어떻게 될까? 6천조가 돼서 돌아오겠네? 이런 계산이 안 돌아가니 너네들은?
이번에 저한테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면 정말 여러분들의 자제들이 앞으로 미래 상당히 어둡습니다. 예, 정말 이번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대한민국의 예산 낭비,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왜 도둑놈이 많으냐, 이거 내가 주장한 겁니다. 이것을 제가 한번 도둑놈이 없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